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나빌레이어가 추천드리는 특수장비 세팅 루트입니다. 네, 일단 특수장비 어떤 거 맞추는지 말씀드리기 전에요, 인챈트 관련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특수장비 같은 경우에는요, 인챈트 최종 특창에만 하는 거예요. 최종 특창이 뭔지 궁금하시면 가이드북 누르고 아이템 누르고 특수장비랑 배지 쪽에 있는 요 맨 끝에 있는 것들이에요. 요것들만 인챈트 하는 거예요. 엔간하면 이전 건 인챈트 하지 마요. 왜냐면 이전 거에 인챈트 해봤자 돈 많이 들고 비싼데 다음 걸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인챈트 한 게 날라가잖아. 아까워 죽지. 차라리 그 돈으로 다른 걸 맞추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인챈트는 최종 특창에만 하는 게 좋고요. 인챈트를 하신다 하면요, 엔간하면 2up 낄 거면 무공속성이랑 all stat, 3up 낄 거면 무공속성, all stat, 고정 데미지 하시면 됩니다. 15작, 20작 막 이런 식으로 10작 이상을 하고 싶으면 무공속성했다 하시면 돼요. 평균적으로는 사람들이 30대 많이 사요. 예, 평균보다 조금 위라면 40대 많이 사고요. 좀 내가 스펙 많이 늘리고 싶다면 50대, 60대 막 이렇게 사는 편입니다. 70대는 진짜 물량 없을 거고요. 그리고 인챈트 제가 좀 예외적으로 또 말씀드려야 할 게 있는데 5번 배지랑 6번 배지는요, 이런 것들과 다르게 인챈트 방식이 다릅니다. 일단 5번 배지 같은 경우에는 저항력, 명중률, 고정 데미지, HP, 마법력 인챈트가 가능한데 저항력은 인챈트 할 필요 없고요. 저항력 제외 나머지 옵션들을 이렇게 인챈트 해주시면 됩니다. 아, 물론 이거는 돈에 여유로울 때예요. 예, 만약에 돈에 여유가 없다면 인챈트를 나중으로 미뤄도 되고, 돈에 여유가 없는데도 인챈트를 하고 싶으면 명중률만 하셔도 됩니다. 다른 거는 넘겨도 돼요. NT 배지 같은 경우는 이따가 말하긴 할 텐데요. 그 NT 배지 끼기 전에는 미제의 별 배지를 끼는 편이거든요. 미제의 별 배지 뭐 몇 레벨을 끼던 인챈트 하지 말고 55레벨짜리를 캤을 때 물리직업은 근력, 마법직업들은 마법력, 팬텀 메이지는 근력, 마법력 둘 다 인챈트 해주시고 거기에다가 일반 추가 데미지 인챈트 해주시면 됩니다. 수치는 상관없어요. 왜냐면 나중 가서 여러분들이 연옥 솔풀 한 10분대? 20분대 막 그쯤 나올 때 미제의 숲을 도전하면서 NT 배지를 캐게 될 거거든요. 그때 NT 배지 캐게 된다면요, 엔간한 직업들은 고정 데미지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방당딜이 너무 높아가지고 고정 데미지 효율이 낮은 직업 같은 경우에는요, 최대 데미지를 먼저 박으시면 돼요. 이렇게 one up 대충 박아둔 상태에서 지내다가 나중에 맞출 거 많이 맞추고 돈의 여유가 많아지면 이제 3up, 5up 이런 식으로 노려주시면 되는데, 인챈트 우선순위 알려드릴게요. 엔간한 직업들은 고정 데미지 다음 최대 데미지 다음 지배력 다음에 무공속성 다음에 금마입니다. 만약에 최대 데미지가 더 좋은 직업 같은 경우는 최대 데미지 다음에 고정 데미지 다음에 지배력 다음에 무공 다음에 근력이에요. 이 순서는 내가 추천드리는 순서지 여러분들 임의대로 바꿔도 괜찮습니다. 나는 지배력이 더 좋은데 라고 하면 최대 데미지랑 지배력 순서를 바꾸셔도 돼요.
예, 이거는 여러분들 자유예요. 근데 이 NT 배지 자체가요, 인챈트 확률이 역같고요, 수치가 범위값이에요. 이런 식으로. 범위값이다 보니까 결국에는 성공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자신과 잘 타협이 돼야지 좀 좋을 만한 장비입니다. 그냥 3up 3개 옵션 다 수치가 높게 나왔어. 그래가지고 무공속성 더 지르기가 좀 무서워. 그러면 뭐 3up으로 최종 봐도 되는 거고, 뭐 아니면 괜찮게 나왔는데 지르기 뭔가가 부담스러워가지고 나중에 하고 싶다 하시면요, 그냥 3up 적당히 만든 다음에 29강까지 해. 그 다음에 나중에 최종으로 낄 거를 30강까지 해요. 그리고 끼던 29강짜리를 특수 미션에 넣어버리면 돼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인챈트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예, 인챈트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이제 특수장비 렙 몇 대 어떤 거 맞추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요, 게임 시작하면 특수장비 신경 크게 쓰지 마세요. 크게 쓰지 말고 그냥 인던 돌면서 뜨는 거라든지, 아니면 어디서 굴러 떨어진 거 막 인벤토리에 있다든지 이런 것들 위주로 끼다가요, 이제 만렙 되시면요, 특수장비 좀 점검을 해보세요. 목걸이, 교본, 스티커, 벨트, 브로치 1, 2, 3, 4번 배지에 빈칸이 있는지 없는지. 5, 6번 배지는 나중에도 상관없어요. 만약에 제가 말한 곳에 빈칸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맞춰보세요. 목걸이는 상급 전사, 교본은 환영, 스티커는 제피로스, 벨트는 푸룡, 브로치는 토끼. 1번 배지와 3번 배지 같은 경우에는 심연 바다 배지, 2번 배지와 4번 배지 같은 경우는 상급 전사와 상급 투사, 이런 식으로요. 이 렙 때는 하위 호환 특수장비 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금방금방 바꾸는 식이었다가 특수장비 중요도가 높을 때가 아니에요. 예, 그래가지고 그냥 빈칸이 없게만 맞춰줘요. 그러다가 초월 500 되시면요, 나락 목걸이 그리고 나락 2, 4번 배지를 맞추시면 되는데, 이거 뭐 경매장에서 사더라도 비싼 건 사지 마세요. 예, 비싼 건 사지 마. 비싼 거 살 바에는 이전 특수장비 그냥 적당히 끼는 게 훨씬 나아요. 그리고 나락 목걸이는 그냥 나락 중보가 띄우겠지만 2, 4번 배지 같은 경우는 조합에서 만드는 거예요. 조합에서 만드는 거다 보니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재료 넘쳐나면 조합으로 만들어도 됩니다. 이렇게 목걸이랑 2, 4번 배지를 바꾸면 되고, 초월 600 되시면 여기 바로 보이죠? 살림수풀을 이제 맞추시면 됩니다. 1, 3번 배지고요. 이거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비싼 돈 주면서까지 살 필요 없습니다. 그러다가 초월 800 되시면 교본을 바꾸셔야 돼요. 네, 신목교본을 사가지고 요거를 맞추시면 됩니다. 역시나 비싼 거 살 필요는 없어요. 그러다가 이제 초월 1300 되시면요, 녹스왕자를 맞추시면 돼요. 역시나 비싼 거 살 필요 없고 그냥 적당히 맞추시면 돼요. 그러다가 1500 되시면 목걸이 2번, 4번 배지를 이면으로 맞추시면 돼요. 이것도 역시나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적당히 맞추시다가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1600 되시면 브로치를 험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그러다가 1700 되시면 1번, 3번 배지를 레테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다가 초월 레벨 1800 되시면 교본을 악몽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초월 레벨 1900 되시면 스티커를 미카엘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다가 초월 레벨 2100 되시면 아르고스 벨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2200 되시면 2, 4번 배지를 메아리샘 배지로 바꾸시면 되고요. 목걸이를 리리오페 목걸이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지금 이 영상 찍는 시점에는요, 여기까지가 하위 호환 특수장비입니다. 이제 2300제부터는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는 최종 특창이거든요. 근데 2300제랑 2500제는 2022년 10월달 대규모 업데이트 때부터 이제 하위 호환 특수장비가 돼요. 그리고 제가 3000제 특수장비 말할 때 있잖아요. 3000제 특수장비 같은 경우에도 이제 2022년 4분기 대규모 업데이트 때 하위 호환 특수장비가 됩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암튼 지금 이 영상 찍는 시점에서는 결국엔 2300제 설명할 때부터는 최종이라는 거잖아요. 제가 인챈트 설명할 때 뭐랬어요? 최종 특창은 작 해놓는 게 좋다. 암튼 2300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브로치를 심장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2500대는요, 이제 1, 3번 배지를 미노스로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초월 레벨 3000 되시면요, 교본을 천사로 맞추시면 돼요. 그러다가 초월 레벨 3700 되시면요, 이제 벨트를 스킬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초월 레벨 4000 되시면 목걸이 2번, 4번 배지를 인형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기본적인 특창 제외하고 이제 다른 것 좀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5번 배지. 5번 배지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아무거나 껴. 아무거나 끼세요. 그러다가 초월 500 이상 때부터 이제 명중률 세팅하고 하드난이도 경던 돌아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때 이제 하와 배지를 맞추시면 됩니다. 하와 배지 같은 경우에는요, 천공성 하드난이도에서 뜨는 재료를요, 천공성 오른쪽 NPC한테 이렇게 교환받을 수 있어요. 여거를 이제 풀강하잖아요. 여거를 풀강하고 이제 신비의 전당 하드난이도에서 나오는 재료로 하와 배지 풀강을 미네르바 배지 노강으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인챈트 된 거 안 사라지니까 걱정 마요. 그리고 미네르바 배지 30강짜리를 만들잖아요. 그럼 오로라 하드에서 나오는 재료로 오로라 배지로 강화할 수 있어요. 오로라 배지도 풀강하면 요것도 리베라 시청 하드난이도에서 나오는 재료로 제칼 배지로 강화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점은요, 제칼 배지가 끝이에요. 5번 배지는. 근데 아마 나중 가면 하드난이도 경던이 더 나오면서 이 다음 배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5번 배지는요, 그 도감용으로 여러분들이 강화할 것도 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제가 5번 배지를 하와 배지부터 제칼 배지까지 설명했지만요, 세계에서의 환영에서 위그드라실 배지 캔 다음에 풀강 만들고 용왕전에서 나오는 재료 가지고 다이너스티 번개 배지로 넘어간다. 이런 식으로 쭉 가가지고 심연의 바다나 배지 풀강을 만들잖아요. 그럼 아이템 도감이 가능합니다. 아이템 도감 넣으면 옵션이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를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6번 배지예요. 6번 배지는 제가 아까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은요, 레전드 스킬을 얻으려고 레전드 퀘스트를 진행할 거예요. 이때 자연스럽게 미지의 창고 40층까지 될 겁니다. 그 전에는 20층까지 될 거고요. 그래가지고 20층 배지를 캐고 40층 배지를 캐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초월 500 이상 때 어느 정도 스펙이 나오고 미지의 창고를 할 줄 알게 된다면 이제 55층 배지까지 캘 거예요. 그때 레벨 55 미지의 배지를 이제 맞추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연옥, 아즈라엘, 솔플 20분대 혹은 10분대 스펙 나올 때 미지의 숲 한번 도전해볼 만할 거예요. 뭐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때는 나중에 스펙 더 올리고 하면 돼요. 미지의 숲 깨면서 6번 배지를 캐시고요. 아, 그리고 이것도 좀 알려줘야겠다. 예전에 라테일 하신 분들은 당연히 모를만한 사실이고요. 뉴비분들도 누가 안 알려주면 모를만한 사실인데요. 미지의 창고 딱 가시면요, 퀘스트가 많이 나올 거예요. 퀘스트가 많이 나올 건데 여기 중에서 그냥 이거 10단위로 깨면 됩니다. 퀘스트를 10단위로만 깨셔도 돼요. 10 미지의 창고 깨면 바로 20층까지 갈 수 있고, 20 미지의 창고 깨면 30, 30 깨면 40, 40 깨면 50입니다. 51부터 순차적인 거지 굳이 그 전에 순차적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는 참이에요. 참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대충 끼세요. 대충 끼다가요, 어디부터 작된 걸 끼냐? 파라오의 참 올스텝 원업짜리를 사가지고 끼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유 없으면 이것도 노작으로 껴도 상관없어요. 근데 참 중에서 가장 올스텝 원업짜리 가성비 좋은 게 파라오 참이라서 제가 권장드리는 겁니다. 이거 낀 상태로 계속 지내다가 이제 최종 참으로 맞추시면 되는데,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는요, 최종 참이 카이로스 참입니다. 카이로스 참을요, 원업으로 맞추셔도 되고요. 투업, 그러니까 관통력 붙어있는 참으로 바꾸셔도 돼요. 이제 투업짜리는 비싸니까 뭐 원업 끼다가 나중에 투업 맞추셔도 되고, 돈에 여유가 많으시면 그냥 바로 초월 3400대 투업으로 맞추셔도 되고, 그건 여러분들 자유예요. 아, 그리고 참 같은 경우엔 제가 중간에 좀 많이 건너뛰긴 했지만 중간중간 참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걸로요? 엘획 수합용으로요. 잘 봐. 파라오 참 노광짜리 31%, 풀광짜리 40%, 학원장 참 풀광짜리 엘획 49%, 미카엘라 참 엘획 50짜리. 근데 비싼 돈 주고 살 필요는 없겠죠? 엘획 차이가 막 거대한 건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좀 뜨면 괜히 지르지 말고 엘획용으로 막 수합하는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토템인데요. 토템은 5번 배지랑 비슷한 맥락이에요. 여러분들이 좀 여유로울 때 있잖아요. 여유로울 때 폭포나무 숲을 도시면서 재료를 캐신 다음에 트리니아 토템을 조합해가지고 50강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토템은 트리니아 토템 50강까지 할 때가 가장 상승량이 높고 이후부터는 상승량이 좀 많이 낮아지는 편이에요. 참고하세요. 암튼 트리니아 토템 풀강을 한 다음에 혼돈의 협곡에서 나오는 재료로 폭주한 이리스 토템으로 강화 가능하고요. 폭주한 이리스 토템 뭐 50강 한 다음에 이제 용의 계곡에서 나온 재료로 환수 토템으로 강화 가능하고, 환수 토템 또 50강 한 다음에 환해요람에서 뜨는 재료로 매혹의 토템으로 강화 가능하고, 이것도 50강으로 만든 다음에 바니타스에서 나오는 재료로 벨로시 토템으로 강화 가능하고, 이것도 50강까지 가능합니다. 현재 이 영상 찍는 시점에서는요, 벨로시 토템이 끝이에요. 토템 같은 경우에는요, 매 4분기 때마다 이제 최종이 더 생겨요. 그래가지고 그때마다 하시면 되고, 토템 관련해서 좀 팁을 드리자면, 머릿수 시스템에서 아시는 분들은 머릿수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머릿수를 구한 다음에 재료를 한꺼번에 몰빵 받아봐요. 최종 토템이 아니라면요, 진짜 금방금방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트리니아 토템은 거래가 가능하다? 거래가 가능하긴 한데 굳이 비싼 돈 주면서 살 필요는 없어요. 비싼 돈 주면서 살 바에는 그냥 직접 캐는 게 나으니까, 만약에 비싼 가격에 판다? 난 이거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그냥 직접 캐시는 게 나아요. 자, 그 다음에는 유물입니다. 유물 같은 경우에는요, 좀 시작점이 달라요. 유물이 아니라 무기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악마의 산 필드에 나오는 요 다크자이언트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얘들 잡으면요, 확정적으로요, 재료 두 종류를 하나씩 줘요. 재료 두 종류를 하나씩 주는데 그걸 모아가지고 연금술 스페셜 아이템에 있는 거인족의 신비한 결정을 조합하시면 됩니다. 이걸 조합해가지고 이제 풀강을 만드셔야 돼요. 5강이 풀강입니다. 풀강을 만드신 다음에 액세서리 유물 쪽에 있는 악몽 유물로 이런 재료를 다 모은 다음에 조합하시면 돼요. 초월렙 1800 이후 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참고로 성공 확률이 100%가 아닐 겁니다. 이거 100% 만드는 법 알려드리자면 조합의 묘약을 드세요. 경매장에 판매합니다. 그럼 30%가 오르고요. 유틸리티 정령석 이벤트앱에 검색해가지고 장착하면요, 조합 확률 10%가 올라요. 만약에 더 필요하잖아? 부보 메인으로 해요. 부보를 메인으로 하면 메인 효과가 조합 확률이 10%입니다. 이거 말고도 조합 확률 올릴 수 있는 건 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업적이라든지. 이렇게 악몽 유물 만드시면 이제 강화를 하셔야 되는데요. 강화 재료가요, 부서진 유물 조각이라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엔 직접 캐실 거면 악몽의 무기를 분해해가지고 낮은 확률로 획득하거나 아니면 그냥 경매장에서 사시면 됩니다. 가격이 꽤나 돼요. 그렇게 악몽 유물을 이렇게 4강까지 만들었으면요, 이제 다음 유물로 강화할 수 있어요. 인형 유물이라고. 참고로 인형 유물부터는 이 버프 효과 똑같아요. 유물 착용하면 나오는 버프 효과 똑같습니다. 대신 착용 효과가 생겨요. 악몽 유물은 착용 효과가 없지만 인형 유물은 착용 효과가 조금 있어요. 인형 유물 같은 경우에는 악몽 유물과 다르게 그냥 극장에서 나오는 재료로 강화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패션 참입니다. 패션 참 같은 경우는 아이스 플라워 참인데 요거는 둘 중 하나 고르셔야 돼요. 첫 번째 방식은 이제 이벤트로 아플참을 좀 종종 얻을 수 있고요. 주간도전 상자에서 이제 아플참이 뜨기도 합니다. 그리고 별을 먹는 나무 5000점 이상 되면요, 아플참이 뜨기도 하는 등등 여기저기서 아플참을 얻을 수 있어요. 그거 가지고 이제 <laughs> 조금씩 조금씩 강화를 하면서 풀강을 노리던지. 두 번째 방법, 캐시 샵에서 아이스 플라워 참을 판매해요. 이걸 사가지고 강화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것보다요, 한정 판매 때 아이스 플라워 참 파는 거 사는 게 더욱더 이득입니다. 한정 판매 때 판매하는 아이스 플라워 참이 요거 사는 것보다 더욱더 저렴해요. 그래가지고 돈으로 해결하실 분들은 엔간하면 아이스 플라워 참은 한정 판매 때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거래도 가능해요. 거래도 가능해가지고 엘리로 뭐 끝내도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패션 토템입니다. 패션 토템은요, 옛날에 접었던 분 그리고 신규 유저 이렇게 두 명이 좀 갈려요. 일단 신규 유저 같은 경우에는요, 초보자 미션인가? 그거 깨면 알아서 탱구의 기운이 서린 토템 35강짜리를 줄 거예요. 그걸 이제 뭐 뉴비 미션이라든지 아니면 이벤트라든지, 그게 아니라면 주간도전 상자라든지 그런 곳에서 나오는 탱구의 기운이 서린 토템 조각 가지고 강화하시면 됩니다. 신규 유저 미션이 없는 뭐 옛날에 접었던 분들은요, 이제 벨로스 마을에 있는 로한에게 이제 노광짜리 탱구의 기운이 서린 토템을 사가지고요 강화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강화가 풀강이요, 100강이거든요. 풀강을 하시면 이제 이렇게 인챈트가 가능해요. 제일 우선인 거는 크뎀입니다. 크뎀 다음엔요, 금마, 무공속성 이 둘 중 하나 선택하시면 돼요. 만약에 금마를 선택하셨으면 그 다음이 무공속성, 무공속성을 선택하셨으면 그 다음이 금마예요. 그 다음에 이제 HP를 좋아하시면 HP, D를 좋아하시면 고정 데미지 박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가 이제 패션 유물 쪽인데요. 이거 지금 끼고 있는 건 이벤트 유물이라서 이벤트 기간 끝나면 사라지고, 그 이제 일반적으로는 상급 길드 유물 많이 껴요. 이것도 전투 토템이랑 똑같은 맥락입니다. 무기부터 시작해요. 어떤 무기냐면 길드 코인 500개로요, 길드룸에서 교환할 수 있는 요 길드 무기 있잖아요. 이 길드 무기를요 풀강까지 한 다음에 강화를 한 번 더 하면 이렇게 길드 유물로 바뀌게 됩니다. 길드 코인 같은 경우에는 둘 중에 하나예요. 길드에서 진행하는 작수를 하던지 아니면 이벤트 같은 곳에서 지급되는 길드 코인을 다 모아가지고 길드 무기를 교환하던지. 아, 3개네요. 마지막 한 가지 방법. 한정 판매 때마다 길드 코인을 팝니다. 그걸 사가지고 이제 교환한 다음에 강화를 해도 돼요. 참고로 길드 무기의 강화 재료는 똑같은 길드 무기예요. 제가 이걸 왜 말하냐면요, 길드 성향별로요, 평화의 무기, 혼돈의 무기, 질서의 무기? 그건가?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갈려. 그래가지고 평화의 무기 재료가 평화의 무기라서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중간에 길드를 나갔다 하면 똑같은 성향의 길드 가가지고 이어서 강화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튼 성향에 상관없이 결국에 강화하면 상급 길드 유물이 되거든?
이거 강화 재료는요, 길드 유물 강화석 조각을 눌러가지고 이거 500개로 교환 가능한 길드 유물 강화석으로 강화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길드 유물 강화석이 낮은 확률로 뜨기도 해요. 길드 유물 강화석 그리고 길드 유물 강화석 조각, 이 두 개는 전부 다 길드 상품 상자에서 나옵니다. 길드 상품 상자는 이제 길드 상품 티켓으로 교환할 수 있는데, 이건 이제 길드 미션 보상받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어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손수건 설명드릴 차례네요. 손수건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가성비가 똥이에요. 초반이건 중반이건 후반이건 싹 다 가성비가 똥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거 장착하신다면 아무거나 장착하다가 돈에 여유로울 때요, 아스마 손수건 10강짜리 맞추시면 돼요. 아스마 손수건 같은 경우에는 벨로스랑 엘리아스 마을에 있는 이 아스마 있잖아요. 얘한테 교환 가능한데 엔간하면 일반 지배력 쪽으로 교환받은 게 좋아요. 개당 2억입니다. 이거 교환한 다음에 10강까지 하세요. 왜 10강까지냐? 10강까지는 확률이 100%예요. 근데 11강부터 20강까지는 70%고요. 21강에서 30강까지는 60%입니다. 참고로 11강에서 20강 사이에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바로 11강 돼요. 19에서 20 가다가 터지면 11강 됩니다. 21강에서 30강까지 터지잖아요? 그러면 강화 수치가 몇이 됐건 요것도 21강으로 돌아가요. 그러다 보니까 안전빵으로 돈에 여유가 있을 때 10강짜리를 끼는 거예요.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돈의 여유가 겁나 많아지면 맞추는 게 20강 혹은 25강, 30강 이런 거예요. 참고로 저는 직접 20강 강화, 30강 강화 이렇게 하는 것보다요, 사는 걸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경매장에 물량이 있거든. 이런 식으로 경매장에서 사가지고 맞추는 걸 권장드리는 거야. 비싼데 그만큼의 옵션 값을 못 해가지고 가성비가 구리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금전 상태를 보고, 여러분들의 지갑 상태를 보고 저거를 뭐 10강짜리 맞춰놓은 다음에 20강으로 바꿀지 25강을 바꿀지 30강을 바꿀지 막 생각하시면 되고, 최종 형태를 이제 바꿀 거면요, 이제 특별한 손수건을 맞추시면 돼요. 이 특별한 손수건 같은 경우에는 조화로운 손수건 풀강, 신비로운 손수건 풀강 가지고 교환 가능한 겁니다. 참고로 이것도 거래 가능해요. 굳이 30강짜리 따로따로 사가지고 만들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펜던트입니다. 이 펜던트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엘리아스 마을에 있는 주간도전 관리자 있잖아요. 얘를 눌러가지고요, 주간도전을 진행하시면 도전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요. 이 포인트 가지고 도전의 정복자 펜던트를 교환하신 다음에 도전의 강화석을 교환하시거나, 아니면 주간도전 클리어 시 얻을 수 있는 도전의 상자에서 나오는 도전의 강화석으로 이거를 계속 꾸준히 강화하시면 됩니다. 이거 강화하는데 비용이 꽤나 들 겁니다. 그래가지고 돈에 여유 있을 때 강화하시면 되고요. 이게 9강 단위로 있잖아? 9강 단위로 반짝이는 도전의 강화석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9강, 19강, 39강, 49강, 59강, 69강 이런 식으로요. 당연하게도 이 반짝이는 도전의 강화석도 필요한 개수가 단계별로 한 개씩 증가돼요. 그래가지고 69강에는요, 필요한 개수가 7개네요. 그리고 50강부터는요, 방금 보셨다시피 요거 필요해요. 최상급 도전의 강화석. 최상급 도전의 강화석은요, 주간도전 4단계 깨면 지급됩니다. 혹은 주간도전 4단계 깨면 지급되는 상급 도전 상자인가? 아무튼 파란색 도전 상자 있어요. 그것 가면 또 뜨기도 해요. 아무튼 반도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도전 상자에서 나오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 교환 가능하기도 합니다. 예, 참고로 구매도 가능해요. 사람들한테. 사람들한테 구매도 가능하니까 사람들한테 사도 됩니다. 이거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아. 이거는 풀강이 70강인데 이거는 나중 가면요, 돈이 있어도 50강 이후부터 방금 보여드렸던 요거 최상급 도전의 강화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강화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래가지고 엔간하면 돈이 없어, 재료가 넘쳐나. 그래도 주간 도전은 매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돈은 언젠가 생길 수 있고요. 재료는 나중에 뒤늦게 캐봤자 부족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휘장 1, 2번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길드무기랑 비슷한 맥락이에요. 길드무기 방금 뭐랬어요? 길드코인으로 길드룸에서 교환한다고 했잖아요. 얘들도 똑같아요. 길드룸에서 길드코인으로 교환하는 겁니다. 그렇게 풀강을 만들잖아요? 그러면 상급 길드 수호신의 휘장으로 강화 가능합니다. 상급 길드 수호신의 휘장, 길드 연합의 휘장 이런 걸로 강화하는 재료는 아까 그 유물 강화석 말한 것처럼 그 상자에서 나오는데 길드 유물 강화석과 다르게 요 티켓으로도 교환 가능하다. 근데 그거 알아요? 길드 상품 상자 교환해가지고 띄우는 게 더욱더 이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교환하지 마요. 그리고 가끔씩 라테일이 이벤트로 길드 강화석 이렇게 해줘요. 예, 얻을 수 있게도 해줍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길드 무기랑 다르게 길드 연합 휘장이랑 길드 수호신의 휘장 같은 경우에는요, 상급 말고 일반 버전 강화가요 좀 그렇다? 좀 그래요. 어떠냐면 노강에서 3강 사이에 실패하잖아요? 그럼 노강으로 돌아가요. 3강에서 풀강, 그러니까 9강 사이에서 실패하잖아요? 그럼 3강으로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강화하는데도 길드코인 꽤나 들어갈 겁니다. 아, 참고로 길드 무기랑 1, 2번 휘장 둘 다 인챈트 확률 올리는 걸로 확률 올릴 수 있어요. 100%는 못 만들지만 그래도 올리고 해야죠. 자, 그 다음에 거울 쪽입니다. 거울 쪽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그 한정 판매에서 구매 가능해요. 한정 판매 외에는 잔상 영구제짜리를 구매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돈으로 해결하거나 아니면 사람들한테 엘리로 사야 할 부분이고, 만약에 잔상 풀강짜리를 살 금액이 없다, 돈이 없다 하시면 이제 풀강 살 때까지는 기간제 잔상 쓰시면 돼요. 기간제 잔상은 어떻게 얻냐? 수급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대표적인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요 라테일 보너스 코인 가지고요, 활용하고 싶은 잔상 거울 상자를 교환한 다음에 쓰세요. 그럼 15일짜리 6강 잔상을 교환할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시나리오 안 했으면 시나리오 진행해봐. 그 시나리오 챕터 1 두 번째 거 마이노의 보석을 클리어하시면 이렇게 30일짜리 6강짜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평판 올릴 때 별지기 후에 올려야 되잖아. 그쵸? 이 별지기 후에 평판으로요, 별지기 상자를 교환할 수 있거든요. 별지기 상자 마지막에서요, 확률적으로 잔상이 나옵니다. 6강짜리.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요거 별을 먹는 나무 5000점 이상 되면 확률적으로요, 잔상 기간제 줍니다. 6강짜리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근데 대표적인 방법은 뭐다? 요거다. 참고로 잔상도 가성비가 좋은 장비는 아니라서요, 보통 나중에 이제 영구제 맞추는 편이에요. 그리고 잔상은 똑같은 잔상으로만 강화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색깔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실수로 만약에 잔상을 교환했다 하시면요, 그 색깔로 다 하신 다음에 풀강을 만드셔야 되고요. 색깔이 진짜 마음에 안 들면 엘리아스 마을이나 아니면 벨로스 마을로 이동하신 다음에 이제 1번을 누르세요. 1번을 누르시면요, 이제 잔상 풀강짜리와 캐시샵에서 판매하는 9강 잔상 거울 색깔 변경권을 가지고 가서 잔상 거울 교환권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잔상 거울 교환권을 누르시면요, 이제 자기가 원하는 잔상 풀강짜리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침반이에요. 나침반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기간제를 끼시면 돼요. 기간제 같은 경우에도요, 가끔씩 출석해서 주거나 아니면 뭐 이벤트로 뿌리거나 하는 식으로 얻을 수 있고, 요것도 역시나 이런 식으로 스토리에서 또 얻을 수 있어요. 15일짜리. 그것도 아니면 요거 라테일 보너스 코인으로도 교환 가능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라테일 보너스 코인으로 나침반 교환은 비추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기간제 나침반 자체가 스펙 상승이 크진 않거든요. 그래도 명중이 필요하다? 그럼 바꿔요. 예, 저랩 때 특히나 명중 10호라도 소중한데 명중이 필요하면 이걸로 바꾸는 게 낫지. 암튼 그런 식으로 기간제 나침반으로 지내시다가 뭐 얻을 방법 없으면 빈칸으로 냅두시고 하시면서 나중 가서 돈에 여유로울 때 영혼의 나침반을 구매하시면 돼요. 참고로 영구제 나침반이 노광이라도 있잖아요. 노광이라도 있으면 굳이 기간제 나침반을 막 요런 걸로 바꾸면서까지 얻을 필요는 없어요. 보통은 영구제 나침반 2강 정도는 해야지 기간제 나침반보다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예, 이 점 참고해 주세요. 영구제 나침반은 한정 판매에서 판매합니다. 자, 그 다음에 카드예요. 카드는요, 단 하나밖에 없어요. 여신카드. 뭐 나중에 영구제 카드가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지금은 여신카드밖에 없으니까 설명드리자면요, 뭐 이것도 캐시입니다. 예, 이렇게 캐시 샵에서 살 수 있고, 혹은 사람들에게 살 수 있고, 가끔가다 이벤트로도 주기도 해요. 이벤트로도 주기도 하고, 은코인으로도 교환 가능해요. 예, 은코인으로도 교환 가능해. 뉴비 보상으로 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열쇠입니다. 열쇠 같은 경우에는 좀 설명하자면 긴데 이거는 제가 따로 공략 올린 게 있어요. 그 공략법이 이 영상 찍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뭐 짧게 설명드리자면 뭐 라테일 이벤트라든지 여기저기서 주는 요거 있잖아. 빛난 열쇠 파편이나 가이아의 열쇠 파편 눌러가지고요. 이거 교환하고 첫 번째 열쇠 쓰고 싶으면 R등급만, 그거 아니라면 두 번째 쓰세요. 강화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로만 얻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 네, 제가 설명드린 이 특수장비 세팅 루트가 도움이 됐길 바래요.